재밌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검이 올라가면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하기 힘든 수준까지 다가왔는데, 먼저 오늘 안철수는 엠비씨 라디오에 출연해 이번 총선 결과를 바탕으로 국민 질책을 정말 겸허하게 받아들여서 인사도 인사지만 국정기조를 전면적으로 혁신하고 대전환이 필요하다고 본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에서 채상병 특검법 표결 처리를 추진하는 데 대해선 저 개인적으로는 찬성이다라며 찬성표를 던질 계획에도 저는 그렇다고 동의했습니다. 즉 반란표를 암시한 것입니다. 또한 해당 부분은 김재섭도 같은 뉘앙스로 말했는데 실제 무기명 투표이기 때문에 이제는 반란표로 인해 이백 석이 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외에도 현재 국힘의 중진들이 슬슬 움직이는 것을 보니 꿀쟁각이 아닐 수 없는데 관련해 재밌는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배지를 단 국회의원들이 윤- 윤석열 말을 듣겠습니까?
안 듣죠?
들을 이유가 없지.
이십일 대 때 거부권 행사했다 그 난리가 났는데 자기 와이프 그 뭐 백 받은 거 이런 거 봐주는 식으로 대통령 권한을 행사하면 봐주겠습니까?
네. 안 되죠.
안 봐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가만히 앉아가지고 이제 이게 숫자를 세봤어요. 지금 백구십이 석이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여덟 개만 있으면 거부권이 그냥 무력화가 됩니다. 꼭 그게 야당의 의석만으로 가능한 게 아닐 수도 있다. 왜냐?
그렇죠.
김용태, 안철수, 나경원,
네.
네.
그리고 윤상현, 권성동, 김기현, 주호영, 김태호. 벌써 여덟 명이죠.
아, 거기에 장제원의 친구 김대식. 바로 들어가죠. 김대식 어디 던질 것 같아요, 여러분? 음. 김대식은 윤석열이랑 안면이 없어요. <laughs> 무관한 사람입니다, 무관한 사람.
제가 봤을 때 부산에서 최소한 세 명 이상 나옵니다. 추가로.
네.
여기서 더.
제가 생각할 때 주진우 빼고 한 절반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공감합니다. 그래서 오늘 조선일보도 이렇게 조만간 큰 사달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를 하기도 했죠. 저는 사실 조중동의 사설이 저쪽의 아젠다를 세팅하기 때문에 자세하게 보는데 오늘 전체적인 그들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이제 노골적으로 두려움을 표시하는데 조선일보의 논조를 대표한다고 알려진 김대중 주필은 최근 칼럼에서 이재명 대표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대단한 사람이기 전에 무서운 사람이다. 아무런 정치적 배경, 학문적 경력, 사회적 명망 쌓기의 과정도 거치지 않고 거의 독학하다시피 변호사하고 시장하고 도지사하고 대선 후보까지 올라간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즉 우리가 원하는 이재명 시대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야당 후보들에게는 동일한 사안을 비틀고 과장하고 왜곡하며 하루도 빠짐없이 물고 듣던 조선일보였는데 국짐과 윤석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도를 했죠. 이제 그들도 문을 닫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결정적으로 윤석열이 변하지 않을 것이고 더 날뛰며 폭주할 것이라 보는데 그 근본적인 이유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아이엠에프로 파산난 나라에서 대통령을 취임해가지고요. 여, 여소야대 국회였어요.
네.
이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조건인데 어떤 식으로 그걸 극복했습니까?
많은 공격을 받으면서도요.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했을 때 여소야대였어요. 총선하기 전까지는. 그 초기에 법인세 인상 개인적으로 반대했지만 그때 한나라당에서 의결해서 오니까 취임하자마자 거부권 발동하는 거는 내 소신과는 안 맞지만 국회를 무시하는 거고 이 여야 관계를 너무 마비시키니까 받아들이겠다 비난 엄청 받았습니다. 지지층한테.
자, 이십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런 상황에서 집권한 대통령이 처음이 아니에요. 근데 어느 대통령도 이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다릅니다.
예.
야당이 달랐어요. 이십몇 년 전이라고 그냥 넘어가시는데 당시에 이회창, 박근혜 그런 분들이 지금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과 같은 리더십을 갖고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 리더십이 훨씬 민주적이죠.
아, 그럴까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laughs>
근데 결국에 이 정권에서 내 탓이오가 없었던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니겠습니까?